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덕질 영상이 아닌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됐는데요. 짠! 요것들이 제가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줄 물건들이에요. 저도 제가 뭘 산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먼저 뜯어볼 건데 어떤 스티커들을 사줬냐면 여기 딱 대충 봐도 아시다시피 고전 느낌이 굉장히 낭낭한 제품들을 사줬어요. 요런 고전 문구들이 요즘 다꾸 트렌드이기도 하고 요런 분위기들이 굉장히 좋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우선 덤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박! 와, 뭐가 되게 많네. 와, 이거 보세요. 제가 꽃보는 남자 스티커를 하나를 샀는데 이렇게 덤으로 엽서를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이렇게 진짜 완전 고전 느낌 나는 예쁜 언니 아들이 있는 스티커를 보내주셨고, 그리고 요거는 이게 뭐지? 아, 요게 책갈피네요. 도서 상품권을 준다는 것부터 일단 책갈피 같고, 책갈피에 여기에 사진을 붙여서 커스텀하는 그런 건가 봐요. 와, 이렇게 고전 다꾸 하면 빠질 수 없는 이런 사각 스티커를 덤으로 주셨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편지지인 것 같아요. 이 편지지랑 이게 봉투인 것 같은데 이런 편지지 보내주셨고, 짠! 이런 귀여운 한글 스티커를 보내주셨습니다. 약간 초콜릿 같은 그런 디자인이고요. 이런 쌍잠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진짜 고전 스티커 느낌이 나는 것 같거든요, 저는. 뭐 아무튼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원래 다꾸 유튜브라는 거를 살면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최근에 알고리즘에 떠서 이즈노라는 유튜버님을 보게 됐어요. 그분이 정말 제 취향인 거예요. 말도 많이 하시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이런 고전 문구를 굉장히 많이 하셔서 보면서 저도 관심을 갖게 됐다는 이야기. 정의의 세일러문. 이즈노님이 좋아하는 콩콩이 선배가 있고요. 이분은 이름이 뭔지 몰라요. 아무튼 예쁜 여자분? <laughs> 예쁜 여자분들. 이거 저희 엄마가 옛날에 이런 캐릭터들 물건을 많이 가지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아기 때 봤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조각 스티커 보내주셨고, 꼬마법사 레미 스티커도 이렇게 3장을 넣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덤을 받고 제가 직접 구매했던 물건들인데요. 근데 저는 좀 당황스러운 게, 아니, 이 꽃보는 남자 스티커를 샀는데 제가 살 때는 그 이미지를 봤을 때는 요렇게 클지 몰랐어요. 이렇게 클지 몰랐고 한 제 손바닥만한 한 A6 정도 사이즈일 줄 알았어요. 그리고 요거 두 개가 저는 한 요 정도 될 줄 알았어요. 요게 요 정도 될 줄 알았는데 너무 작아서 당황했다. 뭐 아무튼 하나씩 보자면 이렇게 꽃보는 남자 스티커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F4에서 누구를 제일 좋아하셨나요? 저는 두말할 것 없이 소희정 선배가 제일 좋았어요. 소희정 선배의 약간 다크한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 것도 굉장히 좋았고, 가끔은 이해가 안 갈 때가 많았지만 뭐 잘해주다가 갑자기 못해주다가 갑자기 자기 혼자 화가 나서 막 손이 다쳤다가 뭐 되게 이해가 안 가는 상황들이 많았어요. 솔직히 소희정 선배가. 근데 얼굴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laughs> 얼굴이 너무 잘생겨서 소희정 선배가 제일 좋았다. 짠! 요런 요거에는 뒤에 사진에다가 씌워서 프레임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귀여운 스티커를 하나씩 사봤습니다. 짠! 대박이죠? 대박이죠, 여러분. 이렇게 디카프리오 오빠가 있는 프레임 스티커도 사봤습니다. 지금 드라마에 너무 슬픈 장면이 나와서 잠깐 중단했다 갈게요. 네, 다시 찍어볼게요. 어디까지 했지?
아, 제가 지금 국화빵을 먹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이런 디카프리오 프레임을 팔길래 솔직히 웃겨서 산 게 거의 80%예요. 웃겨서 한번 사봤습니다. 사봤고 다음은 짠! 이런 옛날 스타일의 다꾸 스티커를 해봤어요. 레알, 돋움 이런 옛날 말투 이런 거 붙여주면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런 거 제가 진짜 어릴 때 문방구에서 많이 샀었는데 이런 걸 지금도 팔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십덕후 인생, 이것이 저의 인생이죠. 그래서 이거를 보고 제일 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중요한 건 애인이 없어요. 다음은 짠! 요거는 미니 스티커인데 이렇게 잘 보시면은 이렇게 에폭시 재질로 이렇게 글리터가 박혀있어서 너무너무 예쁜 스티커.
그리고 저는 이 캐릭터가 오리거든요. 지금 보면 아, 오리가 아니라 병아리구나. 병아리인데 원진이가 병아리 뭐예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원진이 생각이 나더라고. 뭔가 원진이 생각이 났어. 제가 원진이의 병아리 뭐예요를 좋아하지 않지만 그냥 원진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슬리핑, 지금 자고 있는 모습도 있고 앵그리도 있어요. Angry. Birthday래요. 알을 깨고 태어난 거야. 너무 귀엽다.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귀여운 고전 스티커네요. 네, 다음은 이런 손글씨 스티커. 이렇게 다꾸할 때 쓸만한. 슬퍼도 스마일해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거는. 짜잔! 와, 너무 귀엽죠? 이게 가격이 진짜 옛날 스티커인가 봐요. 500원이에요. 이게 500원이래. 이게. 우와, 뒤에 이런 이게 모양지래요. 스티커는 아니고 요거를 오려서 카드에 붙이세요 라고 됐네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명의 소녀들이 있어요. 제가 러비티 친구들이 저 포함해서 세 명의 친한 친구 모임이 있는데 그들이 생각이 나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옷입히기가 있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네, 이렇게 있고 다음은 키링. 사랑하는 사람과 마음을 나누세요. 이렇게 하나씩 나눠서 쓰라고 있는 키링인데 이렇게 좀 뭔가 귀엽다기보다는 뭔가 아무튼 예뻐가지고 사줬습니다. 이게 고전이어서 세월의 흔적이 남아있네요. 이렇게 색깔이 벗겨진 그런 게 있네요. 그리고 자, 마지막 고전 스티커는 이건 제가 랜덤으로 구매를 한 건데 랜덤 3장을 해서 5,000원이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5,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비싸네요 생각보다. 고전 문구가 제가 구매를 하려고 찾아보면서 느낀 건데 고전 문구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아무래도 지금은 구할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희소성이 있고 이걸 모으신 분의 정성도 있을 테니까. 아무튼 이렇게 미니 사각 스티커를 랜덤으로 받아봤는데 어떤 거 받았냐면 짠! 어머 어머, 얘 공룡이구나. 외계인인 줄. 외계인 귀신 바둑이. 얘가 되게 귀엽게 생겼다. 근데 데이트래요. 데이트하러 가는 건가 봐. Sweet love야. 사랑하는 공룡인가 봐요. 여기 데이트하러 가는 공룡이 너무 귀여운 그런 스티커네요. 네, 아무튼 고전 스티커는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제가 다른 데서 구매한 스티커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서오세요 공주님. 어머, 우리 엄마 선정 가장 귀여운 햄스터 1위. 이거 원진이한테 써야 되는 스티커 아니에요? 사랑과 관련된 이런 인소같이 오글거리는 대사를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이런 게 있네. 이 사랑에 빠진 소녀도 있고 너무 마음에 든다.
다이소 주접 스티커 사십시오, 여러분. 짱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약간 고전 느낌 낭낭하게 옛날 느낌으로 써보려고 별 스티커를 샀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아트박스 산책하러 갔다가 산 스티커들인데 짠! 이렇게.
제가 딱 아트박스 구경할 때 뉴진스 노래를 듣고 있었거든요. 근데 파워퍼프 걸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또 이거 세 개가 따다닥 있었는데 한 명만 두고 오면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세 친구를 모두 구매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세 분이 또 우리 크래비티에 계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 친근한 마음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힘을 모아서 세계를 지킨다, 요런 느낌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그리고 요런 클로버 하트 꽃이 있는 스티커를 사줬고, 이런 알파벳이랑 요런 이것도 살짝 고전 느낌 나는 귀여운 동글동글한 숫자 스티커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웨이트 패치 슈가 글리터 키스컷 감탄사 모음집. 그래, 감탄사 스티커네요. 여기 또 한 장에 있으면은 쓰는 게 아까워서 굉장히 잘 안 쓰게 되는데, 키스컷 스티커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처럼 이렇게 똘똘 말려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씩 떼서 써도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걱정이 없다. 네, 그렇고요. 자, 다음은 무엇이냐면 제가 노트를 3권이나 샀어요. 뭐 저렇게 많이 샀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 용도들이 다 각각 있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다이어리가 일단 2개가 있어요. 저의 행복을 기록하는, 거의 놀러가거나 그런 일상들을 적어주는 다이어리가 있고, 하나는 저의 마인드 컨트롤을 위한 노트예요. 저의 힘든 이야기나 저의 속마음, 떠오르는 생각들, 그리고 좋은 글귀 같은 거를 필사를 해서 저의 마음을 가다듬고 멘탈 케어를 해주는 그런 노트로 쓰는 노트가 있는데, 제가 먼슬리 다이어리를 정말 안 써요. 먼슬리 다이어리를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이렇게 탁상 달력을 냅두고 있고, 여기는 아직 일정을 안 써놨는데 탁상 달력을 굉장히 잘 쓰는 사람이고, 그리고 제가 폰에 있는 스케줄 어플을 굉장히 잘 사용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직접 손으로 이렇게 쓸 이유가 없는 거죠. 이유가 없어서 안 샀었는데 한번 먼슬리 꾸미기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6개월치 먼슬리를 구매를 해줬습니다. 이거는 모난베어 제품인데 짠! 이게 스티커 꾸며서 붙여주면 되거든요. 스티커 <laughs> 붙여서 꾸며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난베어 스티커를 사줬습니다. 짠! 이게 모난베어가 굉장히 색깔이 화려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한 장 써보고 괜찮으면 구매하자 싶었는데 직접 눈으로 봤을 때 스티커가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또 나중에 또 구매를 해줄 것 같아요. 이것도 건들면 뽀개버릴 거야. 뽀개버리고 싶은 사람이 좀 많더라고요. 알바하니까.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저랑 좀 맞는 스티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구매를 해줬답니다. 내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이 6월이잖아요. 그래서 6개월치로 내가 1년을 딱 써보고 먼슬리를 계속 할지 말지 정하자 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해줬습니다. 앞으로 이 아이도 열심히 써줘 보도록 할게요. 요것들이 제가 지금부터 쓸 다이어리들입니다. 제가 어피스오브띵즈에서 구매했던 행복기록 다이어리와 이건 제가 옛날에 구매했던 무인양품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구매했던 다이어리인데 우선 제일 먼저 요거의 표지를 바꿔줄 겁니다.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삶을 살아가면서 힘들지 않고 굉장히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했는데 딱 그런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머릿속을 비우고 생각 없이 살아가자라는 뜻에서 요런 사진 한번 가져봤어요. 정말 생각이 없어 보이죠? 정말 머리가 비어 보인다? 이 말은 좀 욕 같은데? 아무튼 욕은 아니고 좀 이렇게 마음을 비우고 편안하게 살아가자라는 뜻에서 이런 사진을 가져왔고, 제가 만들어준 이 표지를 먼저 빼고 새로운 표지를 끼워주도록 할게요. 살짝 볼펜으로 꺼주고 그대로 잘라줄게요. 요렇게. 와, 진짜 생각이 없어 보이지 않나요? 정말 아무 생각도 없이 정말 평온해 보여요, 마음이. 이건 저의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노트인 만큼 그냥 깔끔하게 간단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지금. 일단 그냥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됐다. 와, 이거 봐, 너무 귀엽지 않나요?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왜냐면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할 것만 같은. 끝! 이렇게 저의 마인드 컨트롤 노트가 됐고 나중에 더 꾸며보도록 할게요. 하고 먼슬리를 한번 꾸며볼 건데 이거는 모난베어에서 산 거다 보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린 모난베어 스티커로 꾸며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해줄 거냐면 요거가 뭔가 키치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저 방식대로 말할게요. 진짜 오타쿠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오타쿠 스티커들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오타쿠 스티커들을 다는 아니고 몇 개 정도 가져와봤는데 이 모난베어 이 스티커도 여기 이렇게 글리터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오타쿠 스티커들 보면 이런 것도 거의 다 글리터를 넣어서 제작들을 하시거든요. 막 요렇게 제작을 하시는데 이런 느낌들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넣어줄 거예요. 여기 표지에는 어떤 걸 넣어줄 거냐면 이 사람이 좀 더 세 보여요. 세 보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냥 이렇게 붙이는 거 이렇게 신용만 해도 너무 예쁜데 벌써? 벌써 예쁜데요? 이거를 어디다가 붙여볼까?
그래서 술 마시고 세영 씨 집에서 잤다고?
내 발로 걸어간 게 아니라 눈을 떴더니 그 집에 있었어. 그러니까 내 멘틀이 잠깐 나간 사이에 그 집에 간 거지. 공간이동.
여기 붙일게요. 여기 붙이고 요거는 뭐냐면 가비지 타임 스티커랑 블루록 스티커예요. 이게 칼선에 컬러가 있어서 요게 더 귀엽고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넣어줄게요. 준수가 있는데 저는 준수의 성격이 굉장히 저와 비슷하다고 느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저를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뭐 아무튼 그래서 <laughs> 준수도 좀 붙여주고 싶습니다. 너무 귀엽다. 그리고 고양이니까 여기 발자국 있는 게 잘 어울리거든요. 붙여줄게요. 저는 그냥 원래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망설임이 많은 편인데 그러면 영상이 안 나와요. 영상이 찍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제가 힘들단 말이죠. 편집할 때 힘들어 죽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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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스페달 가서 생각나네. 아무튼 <laughs> 빠르게 빠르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도쿄 리벤저스 고양이 스티커인데 이것도 칼선이 솔직히 흰색이어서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도 붙여줘야 돼요. 왜냐하면 난 스티커가 이거밖에 없으니까 지금. 이거는 이 까만 고양이가 나고 이 노랑이가 요 다이어리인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이어리가 나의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해주는 그런 느낌인 거지. 여기 준수도 딱 까만 고양이니까 스토리텔링이 맞죠? 고양이는 대충 여기 붙여줬고 이것도 도리벤에 나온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옛날에 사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요. 이 멘트가 뭔지도 지금 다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양키 스티커라 해서 약간 양키 멘트들을 이렇게 스티커로 만들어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 건들지 마라 요거에 굉장히 잘 어울린다 생각을 해요. 이게. 그래서 하나를 붙여주고 싶은데 멘트 같은 것들이 적혀 있어가지고 또 붙여주면 이상할 것 같긴 한데 그냥 한번 해볼게요. 어? 괜찮은데? 그냥 막 붙여줄게요. 막 해도 어차피 스티커들은 이쁜 것들이 모여있으면 예쁘다. 이렇게 하고 여긴 핑크색을 해줄 거예요. 너무 귀여운데? 아 근데 너무 많이 꾸며줄 필요도 없는 게 이런 디자인들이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미 너무 예뻐요. 안 꾸며줘도. 제가 따로 안 꾸며줘도 너무 예쁘기 때문에. 준수가 있다면 영중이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푸딩 영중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영중이가 맞나? 한번 봐야겠다. 아 영중이가 맞아요. 왜냐면 여기 상우, 병찬이, 영중이, 준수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너무 귀엽죠? 이런 디자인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비해서 굉장히 귀여운 모습들이 있어요. 앞으로 요것도 제가 잘 꾸며주면서 스티커를 꾸며주면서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또 뭘 꾸며줄 거냐면 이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요 다이어리는 이 얘네 이름이 뭐였죠? 아 파워퍼프걸이 들어간 식으로 해서 좀 꾸며주고 싶거든요. 요거는. 또 제가 써주고 싶은 스티커가 있는데 이건 예전에 가영님이 저한테 직접 만들어주셨던 스티커예요. 이게 저의 행복이기 때문에 <laughs> 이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귀여운 아르센님의 스티커들을 일단 꺼내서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미리 꺼내놓고 하는 게 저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일단 여기 좀 중앙 쪽에 파워퍼프걸을 붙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가운데에서 무게감을 딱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 얘는 너무 정의용사 이런 느낌이고 이게 진짜 행복해 보여요. 행복하게 놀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선정을 해서 이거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파워퍼프걸을 붙이지 말까요 그냥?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서 이거 붙이고 싶은데? 솔직히 제가 지금 이걸 어떻게 꾸미면 좋을지 도저히 감이 안 잡혀가지고 저 파워퍼프걸을 아까 붙였는데 저거를 붙여놓으니까 다른 것들이랑 잘 융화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꾸미기가 어려워가지고 일단 저는 맛있는 거를 먹을 때 굉장히 행복을 느껴요. 제가 라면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라면을 한번 붙여줄게요. 이렇게 고양이 세 마리를 딱 붙여줄 거예요. 저와 저의 친구들을 표현한 겁니다. 어떤가요? 이거를 덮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너무 귀여운데? 저희 이니셜을 한번 붙여볼까 싶어요. 순덕이라고.
그렇게 보니까 그냥 서윤재만 보이지. 추억이 이렇게 약해서 되겠어?
와, 미친. 저거 봐요. 와, 미쳤다. 갑자기 키스를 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카메라 구도를 갑자기 바꿔버린 줄 죄송.
미쳤다. 저런, 아, 진짜 설렌다니까요, 진짜. 빅이 진짜 설레는 게 공유가 그냥 어린 남자를 연기하는 게 아니라 몸 안에 고등학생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 어린 애랑 이윤정 씨는 또 고등학교 선생님이니까 그렇다 생각하니까 너무.
순덕 마음에 든다. 이렇게 덮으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여기 위에도 이어서 더 꾸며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꾸며야 좋을지 감이 잘 안 잡히네요. 하프프를 여기 붙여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다 좋아진 거야? 거의 다 친했어.
저는 보통 이렇게 같은 계열 색깔로 붙이는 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괜찮죠? 지금 딱 붙이고 왔거든요? 이렇게 귀여운 볼록이 스티커들도 같이 붙여줬는데 어머, 제가 원하는 느낌대로 좀 마음에 들게 잘 나온 것 같거든요? 야, 마음에 든다! 너무 예쁘다. 저의 행복 기록 다이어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저의 행복한 일들을 많이 많이 적어줄 거예요. 앞으로 다꾸하는 영상으로도 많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3개의 다이어리 오늘 표구를 해줘봤는데요. 생각 없이 살자 멘탈 케어 노트, 나의 일상을 기록해줄 스케줄러 먼슬리 노트, 그리고 나의 행복한 순간들을 기록해줄 행복 다이어리. 다이어리 표구를 해줬는데 저는 지금 딱 봤을 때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고 너무 키치하고 저의 스타일이어서 오늘 굉장히 만족스러운 시간을 보냈고, 근데 영상이 재밌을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런 영상을 처음 찍어봐서 재밌을지는 모르겠는데 부디 재밌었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다꾸와 스티커 하울 그리고 여러가지 덕질 영상도 많이 들고 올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사랑합니다.